오늘은 만해 한용운 선생의 당신을 보았습니다 라고 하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내가 만해 한용운 선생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이제 한용운이라고 하는 요 분은 이 아이덴티티가 상당히 다양하죠. 포지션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 자, 스님으로 보고 볼 수도 있고요. 독립운동가로 볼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시인이기도 하고요. 자, 우리 근현대사에서 이렇게 이제는 여러 개의 각도에서 활약을 했던, 그러니까 여러 개의 각도에서 활약을 했다는 말은 좀 잘못됐고, 여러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포지셔닝들이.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보통 하나를 많이 얘기하죠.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도 이제는 뭐야, 집에서는 남편이면서 아빠이고, 그 다음에 학원에서는 선생님이고, 그 다음에 요 강의할 때는 유튜버이고, 이런 여러 개의 어떤 포지셔닝이 있는데, 그래도 대표격이 있단 말이에요. 메인이 있단 말이에요. 메인이고 나머지는 이제 서브예요. 그러니까 메인 캐릭터, 서브 캐릭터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흔히 부캐부캐 하는 거. 이 한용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게 메인과 서브의 관계가 아니죠. 다 메인이죠. 그래서 자, 이걸 어떻게 명칭을 붙여야 되나 라고 할 때 그냥 선생님 또는 선생, 이게 가장 무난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만큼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하지만 하나의 활동을 하신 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 시는 화자는 당연히 가져야 할 것이 없는 부정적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이 시의 화자는 이겠죠, 그죠? 당연히 가져야 할 것이 없는 상태니까 이거 뭐 아주 극단적인 상태라고 봐야 돼요. 땅, 추수, 인격, 생명, 민적, 인권이 없다는 구절에는 당신이 떠남에서 비롯된 절망적인 현실이 아주 극명하게, 분명하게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규범이 권력과 금력을 위해 봉사하는 덧없는 것임을 깨닫는 순간, 이건 뭐예요? 사회적 규범이라고 하는 것은 권력에 귀속돼도 안 되고 금력에 휘둘려도 안 돼요. 그런데 오히려 그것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순간 이 사회는 존재 가치가 없죠. 그 절망적인 순간에 화자는 당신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당신은 화자에게 구원과 희망의 표상인 동시에 불의와 폭력에 항거할 수 있는 어떤 백그라운드, 배경으로 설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당신을 보았습니다라는 표현을 통해 임이 부재하는 상태에서 임의 존재에 대해 자각하는 계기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자, 말이 여러 개가 약간 두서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이야기예요. 그죠? 극단적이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당신을 보게 되었다. 그 말은 그만큼 당신은 소중하다, 안 소중하다? 소중하다. 뭐 이런 거겠습니다.
전체 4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는 작품입니다. 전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가신 뒤로 나는 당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까닭은 당신을 위하나니보다 나를 위함이 많습니다. 나는 갈고 심을 땅이 없으므로 추수가 없습니다. 저녁거리가 없어서 조나 감자를 꾸러 이웃집에 갔더니 주인은 거지는 인격이 없다. 인격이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 너를 도와주는 것은 죄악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돌아 나올 때 쏟아지는 눈물 속에서 당신을 보았습니다. 나는 집도 없고 다른 까닭을 겸하여 민적이 없습니다. 민적이 없는 자는 인권이 없다. 인권이 없는 너에게 무슨 정조냐 하고 능욕을 하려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를 항거한 뒤에 남에 대한 격분이 스스로의 슬픔으로 화하는 찰나 당신을 보았습니다. 아, 웬갓 윤리, 도덕, 법률은 칼과 황금을 제사 지내는 연기인 줄 알았습니다. 영원의 사랑을 받을까? 인간 역사의 첫 페이지에 잉크칠을 할까? 술을 마실까? 망설일 때 당신을 보았습니다. 내용은 이래요. 딱 보는 순간 아, 이거는 산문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우리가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가신 뒤로, 당신이라고 하는 건요, 나를 이끌어주는 존재, 화자를 이끌어주는 존재라고 봐야 될 거예요. 자, 독립운동가일 때는 조국이요, 남자일 때는 연인이요, 승려일 때는 부처가 되겠죠. 당신이, 이 소중한 대상인 당신이, 나를 이끌어주는 존재인 당신이 가신 뒤로, 시적 상황 제시예요. 그래서 조국이면 일제강점기라고 보면 되겠고요. 나는 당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 나에게 있어서 당신은 어떤 존재야? 삶의 지표거든요. 까닭은, 이유는 당신이 없으면 내가 삶을 살아가 못 살아가? 못 살아가. 한마디로 나를 위함이 많다는 것은 나의 고통을 견디기 위함이 많습니다. 여기까지 두 행이 1년입니다. 결국 뭐예요? 당신이 가신 뒤로 당신을 잊지 못하는 이유. 2연 보겠습니다. 나는 갈고 심을 땅이 없으므로, 갈고 심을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삶의 터전 내지는 국토, 조국이죠. 이 없음으로 하는 거 보니까 이건 조국상실이라고 봐야 돼요. 추수가 없습니다. 추수가 없다. 추수라고 하는 거는 무엇인가 결실이죠. 결실이 없다는 것은 가난한 거, 궁핍한 현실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very many much하게 가난해서 저녁거리가 없어.
조나 감자를 구우러 이웃집에 갔더니 이 이웃집은요, 자, 이 땅이 조국이라고 본다면 이웃 나라가 될 거예요. 어디? 일본, 니폰이죠. 주인은 이웃집의 주인, 한마디로 일제는 거지는 인격이 없다. 이때 말하는 거지가 누굽니까? 우리 민족이에요. 우리 민족을 거지로 취급하고 있으니까 매우 굴욕적인 처지가 되겠죠. 거지는 인격이 없다. 인격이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 너를 도와주는 것은 죄악이다. 장난해? 자, 일제에 의한 굴욕과 멸시를 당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걸 봐야 돼요. 원숭이 똥꾸녕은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죠. 거지 인격이 없어, 인격이 없으면 생명이 없어, 생명이 없으니까 너를 도와주는 것은 죄악이야 라는 식으로 뭡니까? 연쇄법이죠. 연쇄법에 따른 논리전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대화의 상황을 통해서 핍박받는 우리 민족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나는 당신을 발견하게 되지요. 여기서 말하는 발견한다는 것은 숨어있는 것을 찾는다라기보다는 소중함을 깨닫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돌아 나올 때 굴욕과 멸시 속에서 깨갱 소극적 대응이에요. 쏟아지는 눈물 속에서 극단적 절망 속에서 극한의 고통 속에서 당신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이연은 결국 뭡니까? 이웃집 주인의 모멸 속에서 당신의 소중함을 깨달음, 당신을 봄, 이렇게 됩니다. 나는 집도 없고 나라도 빼앗기고 다른 까닭을 겸하여 민적이 없습니다. 민적이 없다는 건 뭐예요? 민적이라고 하는 건 지금으로 얘기하면 주민등록증이에요. 그러니까 주권을 상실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두 가지네요. 그죠? 심해, 설상, 가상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민적이 없는 자는 나라를 잃은 식민지는 인권이 없다. 인권이 없는 너에게 무슨 정조냐? 굴욕과 멸시죠. 자, 그리고 보니까 우리는 아, 민적이 없는 자는 인격이 없어. 인격이 없는 자는 정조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역시 마찬가지로 연쇄법에 따른 논리전개예요. 능욕하려는, 업신여겨서 욕보이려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이 장군이 바로 일제. 일제가 둘이네. 부자와 장군. 그에게 항거한데, 이때는 항거예요. 아까는 항거를 못했죠. 적극적인 대응을 하고 있는 거죠. 남에 대한 격분이, 일제에 대한 분노가, 스스로의 슬픔 뭡니까? 나라를 지키지 못한 자책이라든가 망국인으로서의 슬픔으로 화려는 찰나에 당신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3년 장군의 능욕에 항거하면서 당신을 봄.
아, 영탄법인가요? 온갖 윤리, 도덕, 법률, 기타 등등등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사회적 규범, 세속적 가치, 뭐 저스티스, 정의라고 일컬어지는 것들 전부 다 칼과 황금을 제사 지내는 연기인 줄 알았습니다. 칼이라고 하는 건 권력. 아까 장수였죠? 황금, 황금은 금력. 아까 부자였죠? 대유법이에요. 제사를 지낸다는 건 봉사하는 연기, 허망한 것인 줄 알았습니다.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결국은 힘 있는 자, 자 강한 자, 사회적 강자의 이익을 위해 봉사하는 허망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이 좌절과 절망 속에서 어떤 삶에 대한 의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차라리 죽어. 인간의 역사의 첫 페이지, 첫 페이지라고 하는 것은 어떤 페이지는 어떤 본질적 가치예요. 본질적 가치를 확 잉크칠을 해버려? writing이 아니에요. 먹칠을 해버리는 거예요. 없애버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인간 역사에 대한 부정, 술을 마셔, 절망, 망설일 때, 내적 갈등을 할 때 당신을 보았습니다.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결국은 사연에서는요, 자포자기의 순간에 당신의 소중함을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당신을 계속 봤으니 이 사람은 포기하겠어요? 화자는? 안 하죠. 극복 의지를 가지겠어요? Yes, 갖겠죠. 그래서 당신이 없는 현실 속에서 당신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고 현실에 대한 극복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전체 정리하겠습니다. 자유시고요. 산문시고요. 그 다음에 굴욕적이고 절망적인 삶을 극복해야 한다는 의지와 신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반복은 뭐가 반복이죠? 그렇죠. 당신을 보았습니다. 를 통해서 뭐하고 있다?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쏟아지는 눈물 속에서 당신을 보았습니다. 스스로의 슬픔으로 화하는 찰나에 당신을 보았습니다. 망설일 때 당신을 보았습니다. 한마디로 쏟아지는 눈물, 스스로의 슬픔으로 화하는 찰나, 망설인다라고 하는 것은 고통의 극한 속에서 삶의 의미를 상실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갈피를 못 잡는 위기 순간을 의미하며, 당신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시는 동일한 구절의 반복을 통해 임이 부재하는 상태에서 임의 존재에 대해 자각하는 계기가 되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상징적 시어의 대립구조이다 라고 했는데 표현상의 특징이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쇄법부터 볼까요? 연쇄법. 거지는 인격이 없다. 인격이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 너를 도와주는 것은 죄악이다. 라든가 민적이 없는 사람은 인권이 없다. 인권이 없는데 정조가 뭔 말이냐. 라든가 이런 식으로 연쇄적 표현을 사용하여 화자가 자아를 성찰해가는 과정을 어떻게 단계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어, 나, 주인이죠. 나와 주인의 관계를 통해서 거지, 거지는 누구예요? 그렇죠. 나죠. 나를 뭐로 표현해요? 거지로 표현해요. 그러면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관계를 얘기하죠. 또 뭡니까? 민적이 없는 자, 다음에 장군 대립을 하겠죠. 그러면서 이 주인은 황금을, 장군은 칼을 의미한다 라고 본다면 주인과 장군이 민중을 억압하는 일제를 뜻하는 시어라면 이들에게 천대와 능멸을 당하고 있는 거지와 민적이 없는 자는 우리 민족, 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주인이 누리고 있는 금력을 뜻하는 시어가 황금이며 장군이 누리고 있는 권력을 뜻하는 시어가 칼이라고 본다면 이렇듯 이 작품은 상징적 시어의 대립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만해 한용운 선생의 당신을 보았습니다 라는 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